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이 앞니마가 누워있는 골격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가 팍 죽어있죠. 이 사람의 골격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. 앞니마가 누워있는 골격은 M자 이마가 많고 모발이 가느다랗게 자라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럴 때는 커트 자체가 이 윗머리가 너무 짧게 잘라져 있으면 안 돼요. 이렇게 층이 나 있으면 이만큼의 평면이 되는 거거든요. 이 층을 일로 뽑아줘야 돼요. 이쪽으로 와줘야지 여기를 채울 수 있는 조건이 돼요. 여기는 또 튀어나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체형 자체가 목이 들어가 보이고 더 말라 보이고 왜소해 보일 수 있다. 그래서 여기는 줄여주고 얘를 이렇게 바꿔줘서 여기를 채워줘야 된다. 혹시 머리 넘기는 방향이 있으세요? 보통 그렇게 하시죠? 이 상태에서 여기를 넘기면 붙어있는 게 더 붙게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가 평면으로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반대로 가게 되면 얘가 일로 잘 안 넘어와요. 근데 이 반발력이 있어갖고 약간의 볼륨감이 자연적으로 생길 수가 있다. 사이드 파트로 너무 넘어가게 되면 M자 쪽이 너무 빈약해지잖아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약간 6대4 정도로 하는 게 조금 더 낫겠죠.